호텔에서 캠프로 가는 버스 아닙니다. 커리를 드디어 만났잖아, 우리가.
아, 네.
커리 처음에 딱 만났을 때 어땠어?
어, 생각보다 이게 왜소할 줄 알았는데 훨씬 더 몸집이 커요.
그치. 나, 나 두 개 느낀 게 생각보다 왜소할 줄 알았는데 컸고, 그리고 우리가 커리 보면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어, 커리가 왜 흑인이야 이랬잖아.
네.
근데 생각보다 백, 백, 진짜 백인은 아니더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치? 어, 좀 보고 깜짝 놀랐어. 선수들한테는 뭐 말 걸거나 막 이래? 스몰 토크 같은 거?
네, 선수한테 스몰 토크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뭐라 그래?
더, 더 밸런스 잡으려고 노력하라고.
아,
그렇게 아까 얘기했어.
대답했어?
그렇지.
뭐라 그랬어?
Yes, sir.
Yes, sir.
<laughs>
이 강비는 영어가 또 되다 보니까 이게 진짜 큰 재능인 게, 나도 그렇고 사실 건하나 우혁이도 그렇고 영어를 못한다는 게 거의 반밖에 못 즐기는 거거든. 그런 게 있어서 너는 이제 백, 백이십을 딱 누릴 수 있는 거니까, 선수를 꿈꾸는 어린 학생들이 있다면은 어려서부터 농구만 하지 말고 영어 공부도 하고 딱 두 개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포지션 상관없이 영어 공부 그리고 삼 점 슛 두 개는 있어야 돼.
삼 그렇죠.
어, 빅 맨이든 가드든 슛 있어야 돼.
맞죠.
아니 아까 보니까 우혁이가 계속 못 넣더라고.
아니, 첫날이어서 그런 거예요.
첫날이라서?
첫날이어서. 첫날이어서.
오케이 오케이. 선수들은 또 훈련을 하러 갔고, 저는 이제 커리콘 현장에 와가지고 이 목걸이, 목걸이와 함께 커리콘을 보려고 합니다. 와, 어 깜짝이야. 와, 이거 진짜 커리인 줄 알았네. Hello staff. 어, 진짜 잘 만들었다. 이런 액자들, 커리의 사인이 이렇게 있고요. 콘이라는 게 컨벤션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박람회인데, 뭐 다양한 전시 부스나 뭐, 뭐 판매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일종의 박람회입니다. 박람회. 근데 지금 보시면은 사람이 원래 여기가 엄청 많거든요. 어제 그냥 몇천 명이 다 붐볐는데 지금 아직 개장 전이라 미디어 관련 사람들을 미리 좀 개장 전에 들여보내주면서 편하게 좀 관람할 수 있게 편의를 봐줬습니다. 이번에 나온 시리즈 세븐이 제일 앞에 있고, 이거는 팍스죠, 팍스. 원래 팍스도 이번 투어에 같이 오기로 했는데 계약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샌안토니오랑 바빠서 못 왔대요. 이게 새로 나온 헤일로. 우리나라에서 김연경 선수가 신고 있더라고요.
만약에 이 차를 공짜로 준다. 여러분 타고 다닐 수 있을까요? 아무리 커리 팬이라도 이거 매일 이렇게 타고 출퇴근하고 출장 가고 결혼식장 가고 뭐 장례식장도 가고 이거 할 수 있나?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 제가 진짜 지나가다가 진짜 이게 제일 충격적인 것 같아요. 이 커리 이발소인데 이제 헤어 디자인을 못해서 커리 모양으로 스크래치를 내주는 서비스인데, 만약에 한국에서 커리콘이 열려요? 그리고 저거 서비스를 한국에서 한다면은 과연 하루에 몇 명이 할까 궁금하긴 합니다. 어, 대단하다.
Uh, like I said, my name is Reggie Wilson. I'm a senior footwear designer at Under Armour slash Curry Brand. Um, I've been at Under Armour for nine years now.
네, 여기 또 많은 취재진들이 지금 모여 있는데 커리와 박스 이번에 새로 나오는 신작들에 대한 설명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How uh, amazing like all the Southeast Asian countries are. So um, I would love to, to visit.
아,
Yeah, thank you very much. Appreciate it.
네. 네. Mister Reggie, I'm one from Korea. What is your favorite full Curry and Fox full series? What is your favorite model?
Oh, uh, I, I, I mean, I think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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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both are, are really strong.
That yeah, that's hard actually.
Uh, I like, I like Fox, um, because like some of the, it, it always looks really fast, and I, I like things that kind of look fast. But I mean, I think some of the, the, the Curry stuff that we've done over the years is really great as well. So it's kind of like asking who's your favorite child. Like you can't ask, it's like you can't ask answer that. So uh, they're all great.
네. 커리콘 바깥 상황인데 되게 웃긴 게 커리콘 안쪽보다 오히려 여기 바깥에 대기하면서 줄 서 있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왜 그러지 하고 보니까 커리가 혹시 지나가는 거를 볼 수 있을까봐 커리를 보려고 이렇게 바깥에서 그냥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와, 진짜 덥거든요, 충칭이. 여기가 지금 오늘 사십 도가 넘고 한국보다 더 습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혹시나 커리를 볼 수 있을까 해가지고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단하네.
여기 어제 안 씻었어요.
아, 갔다 와서?
네.
미치겠다.
전 아침에도 안 씻었어요.
오늘은 이제 커리랑 오전에 캠프를 하고 오후에 또 그 메인 체육관으로 가서 오늘이 이제 진짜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경기를 또 하는데 지금 항저우에서 경기를 치르고 있는 대학 리그죠. 에이유비엘. 거기도 이제 스폰서가 언더아머여가지고 거기에 뽑힌 대학생 선수들이 이쪽 메인 체육관으로 건너와서 여기 커리 캠프 또 이제 인원들이랑 경기를 하는데 건대와 연대가 지금 거기 가 있어서 거- 건대랑 연대 선수들이 또 곧 있으면 이쪽으로 옵니다. 우혁이랑 강비는 언제부터 알았어요?
중이 중이 때 알고 알아 누군지 알게 되고 알고 친해진 거는 중삼
어, 어, 어. 뭐 대회 나갔어?
캠프를 갔는데 그때 케이비엘 캠프에 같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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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양구? 아, 뭔데?
<laughs> 저
줘봐. 이게 초, 중등?
네, 중삼.
와, 건하는 그대로네. 이때 누가 잘했어?
저 포함해서요?
어.
그럼 제가 잘했죠.
아, 그래?
네.
그때 너가 그냥 탑이었어? 동, 동나이 때.
중, 중학교 때는 제가 잘했던 것 같아요.
어. 와, 지금은?
지금은 살짝.
아이, 뭐 살짝이야. 커리가 냅다 누워버립니다. 제가 맨날 말하는 커리 트레이너 브랜든 페인인데 몸이 너무 크고 심지어 하체는 얇은데 상체가 와, 약간 그룹 피티 받는 느낌이죠. 뒤에 옷도 똑같아가지고 앞에 선생님, 관장님 계시고 뒤에 그룹 피티. 아, 근데 이 프로그램도 그냥 헬스 트레이너 느낌이 아니고 프로그램도 다 짜주네요.
Crossing each other.
이제 패널 토크 시간이 있습니다. 미디어들을 좀 모아두고 이렇게 커리가 앞에 앉아서 얘기를 하는 시간이에요. 일종의 가벼운 기자회견인데 인생 업적에 커리와 기자회견 추가했습니다.
Innovative ideas and elevate your game.
It is, uh, you know, kind of putting in as much you know, tech and innovation into the shoe so that it helps me perform at the highest level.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미디어 세션의 질문을 사실 이제 거의 할 수가 없어요. 사전 질문을 다 받아오는데 중국 쪽 미디어들한테 이런 우선권을 다 줘가지고 뭐 아무래도 중국이 주최 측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커리랑 기자회견 하는 거? 와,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으니까. 예. 오늘이 이제 캠프 마지막 날인데 생각보다 놀란 게 커리랑 이제 세스 커리 형제가 생각보다 정말 캠프에 좀 진심이다? 첫날에는 이제 미디어들도 너무 많고 사람도 너무 많아서 조금 찍먹하고 간 느낌이었다면 오늘 캠프를 보니까 정말 진심을 다해서 선수들한테 지도를 하고 그런 거 보고 조금 놀랐습니다. 아, 멋진 사람이에요, 멋진 사람. 스테픈 커리. 이제 다시 피날레 행사를 위해서 여기 커리 콘 메인 체육관에 다시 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은데 골스 경기장보다 골스 유니폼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와, 와 진짜 물, 물반 골스 반이죠. 와, 이게 진짜 다른 나라에서, 다른 지역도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이럴 수가 있다는 게 너무 너무너무 신기합니다. 이제 저는 메인 체육관에 왔습니다. 커리 이 출장 오박 육일 대장정의 끝이죠. 마지막 행사인 피날레 행사를 위해서 메인콘에 와 있고요. 행사 시간이 한 시간이 넘게 남았거든요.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저는 이 미디어석이 자리가 얼마 없어가지고 자리를 잡으려고 일찍 왔는데 팬분들도 일찍 왔어요. 지금 보시면 거의 이미 한 시간 반 전인데 절반이 들어차 있고, 오늘 이 피날레 행사는 거의 이제 한 팀이 돼서 조금씩 해가지고 다 나온대요. 그래서 우리 뭐 우혁이, 건하, 강비 다 같이 뛸 수 있을 것 같고, 상대 팀은 에이유비엘, 항저우에서 열린 대학리그 팀에서 선수들을 뽑아오는데 대부분이 한국인이에요. 연세대 둘, 건국대 세 명에다가 중국 선수 조금 이제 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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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들이 무더기로 나왔는데 커리가 저기 있었어요. 와. 저기 이제 계속 커리랑 세스 커리 사이에 있는 여자 선수는 에지 퍼드라고 그 유콘, 코네티컷의 엄청난 슈퍼스타거든요. 농구 실력도 되게 유명한데 페이지 베커스의 여자친구로도 유명합니다. 언더아머의 커리 시리즈의 같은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커리와 세스 커리 그리고 에지 퍼드 이 세 명이 아시아 투어를 같이 돌고 있습니다. 와, 야오밍이랑 커리가 뭐 같이 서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각자 다른 분야로 정점을 찍은 사람들이잖아요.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하, 우리나라도 저런 선수 한 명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现在他们进行的外线的投篮训练，也就是前后的前后部的训练。除了平常会投的三分，还是呢在假动作出现以后，可以往前站一步，再来投长距离的两分球。所以呢，要让自己熟悉那个距离感，前后都要顾及到。所以平常的库里不单是要锻炼他的三分球，其实两分球他都要需要的进行锻炼。
哎，刚刚我们的球迷是不是累了？为什么声音越来越小了呢？我们的球迷。通过这样子，也同时体验到我们的库里兄弟，他们的体能真的。当然，还是要呜。慢慢的把他们的移步到最后的中场，看一下他会不会一直往后退到 logo shot 呢？
包来的兄弟！
We got a pretty big logo today. 再来。Number nineteen from Philippines, Koji Purgatory. Number twenty-two from Korea, K B On. Number thirty-seven from Korea, Woo Hyun Young. Head coach of the team, Curry Camp, Stephen Curry. 七号来自韩国 Number seven Kim Si-yeon。八号来自韩国 Number eight from Korea Lee Jae-seo。Number ten from Korea 十号宋康密。
어, 강비 위치 선정 좋고 오늘 마지막이라고 후회 없이 커리 옆에 붙어 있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혁이 강비 바로 붙어 있죠. 강비가 선발로 나옵니다. 이십사 번 강비. 안강비 화이팅! 강비 줘라. 강비 줘라.
Uh-huh. Oh, it's all right. Take your time. That's such a good pass. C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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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切切切。
Foul.
저게 더 하기 힘들어.
来的时候，掌声给两边鼓励一下，好不好？好，那么刚刚换入的三十七号的韩国的吴雄亚。
네. 우혁이가 드디어 들어옵니다.
Yes, sir. Yes, sir.
He's my guy.
白队领先两分，十八比十六。
thirty-seven. 오, 카이리, Korean 카이리.
Eighteen sixteen. Team Hurricane lead by two.
Let's go, Korean 카이리.
Nice.
아이!
太聪明的这一下底线球
Wesley Benson.
양우혁 화이팅!
二十比十八，twenty eighteen。
You all right? You all right? Take your time. Nice.
오!
Nice. Nice.
아! 우혁이가 몸이 좀 풀린 것 같죠?
What about Peter? 给左侧 the drive, the pass. No,
이번 잡고 오케이, 뿌려줘.
这边白队拿到Pass to
강비 줘라. Nice fake! 아!
来，我们掌声给我们 Team A U B L。
오. 커리가 강비한테 가서 뭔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이크를 off하고.
来，掌声。
드디어 건하가 들어갑니다. 보여줘라.
Zero. Zero. Spin move.
Nice.
아이씨!
Nice.
아이씨! 와! Good sport. Number fifteen. 오.
Yeah. 哦，这一球太棒了，这个 pass。
Let's go!
Good shot. Good shot. Good. I got corner, corner, corner.
这边又传得很快，现在还是平局三十三十。
Oh, good D.
来，这边是打漂亮的解决，再次帮助 Team A U B L 领先两分。
건하 줘라. 건하 줘라.
Two oh Jacob Stephen。这个
아, 너무 혼자 해.
三十二三十七，thirty two thirty seven。
진짜. Nice D! Good D, good D!
哦，spin move again。哎呦，有点紧张哦。直接把
아.
非常大胆，但是
아, 이 건하한테 가는 건데.
没有上进。
마지막에 사십 대 사십이었는데 필리핀 선수가 와, 진짜 극적인 버저비터를 넣어가지고.
Let's go! Yeah, that's my guy, man.
와.
One second daw, may naiwan sa clock.
일 초가 남았는데 과연 세스 커리가 어떤 작전을 짜줬을지.
May chance po silang manalo dito.
어.
Oh, this is
我们三位主持人，包括朱雨晴，还有魏泱泱，还有我们小易，在这边代表主办方，感谢各位来到。
예, 이제 캠프에 정말 모든 행사를 다 마치고 나왔습니다. 선수들도 정말 고생 많았고 커리 사인 받으러 줄 서 있던데 잘 받고 나올런지는 모르겠네요. 뭐 아쉬움도 많고 더 뛰고 싶을 텐데 그래도 이번 캠프로 좀 많이 배워갔으면 좋겠고. 아, 근데 우리 애들이 너무 착해. 보면 이게 아무리 자기가 이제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분명히 갔을 텐데도 그래도 그동안 해왔던 게 있기 때문에 바꾸기가 또 쉽지 않죠. 그래도 정말 잘해줬습니다. 오박 육일 동안 선수들 고생 많이 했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중국에서의 마지막 저녁. 사인 봐봐. 다 받았어? 거기 애들?
네, 다 거의 다 받았어요.
네.
아, 그래? 난 마지막에 좀 몰리길래 못 받는 줄 알았어.
아, 사진까지 사진까지 다 찍어놨어요.
못 받은 거였어?
아, 그래?
근데
야, 우혁이는 잽싸게 바로 가더라. 건하랑 강비 다 버리고.
에이, 같이 갔어요 저희.
바로 커리 쪽으로 바로 붙더만.
아니에요, 건하가 이제 좀 잡아달라 했거든요.
어.
근데
어.
아,
갑자기 자기 걸 이렇게 들이미는 거예요. 야, 야 건하 한 번 잡아줘야 돼. 갑자기.
아니 근데
그래서 먼저 받았어.
아, 예, 예, 들어보자. 야, 해명해봐.
아니 저 빨리 받아야 되니까.
아니 받고 다음 순서였는데 갑자기 이래가지고 생각이랑
강비야, 나 좀 궁금한 게 있어. 너 이 쿼터에 들어갔잖아.
네.
네.
들어갔는데 너 벤치로 갔는데 커리가 너 불러가지고 뭐라고 했잖아.
아, 맞아요. 네.
근데 맨 처음에 너가 못 들어가지고 그냥 갔는데 커리가 따라가가지고 말했잖아. 마이크 off 딱 하고.
네.
그거 뭐라 그런 거야?
네. 그거 제 수비 뭘 했는데 저도 자세히는 잘 못 들었어요.
어.
막 거기 정신없어가지고.
어.
네, 수비 제가 뭐 스위치 했는데 너가 스위치 할 줄 몰랐다 해가지고 잘했다. 약간 칭찬 같은 거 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감사하다고.
Connecting
근데 강비는 그렇다 치고 건하 얼마 뛰었지?
한 삼 분?
아, 근데 내가, 내가, 내가 봤을 때는 그거 같아.
거의 한 일 분 삼십 초?
일단 첫 번째 가드가 제이콥이 있어서 그건 어쩔 수 없고.
맞아요.
근데 좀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음.
예, 또 영어가 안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좀 있지.
저도 그 맞긴 맞아요.
강비 형이 영어가 좀
영어
음.
그게 큰 것 같아요.
여러분 영어 하세요.
영어 중요하긴 하더라 진짜.
영어 해야 돼.
오늘 좀 주도적으로 하겠다고 그래놓고 가놓고서 또 주도적으로 제낀 다음에 패스하더라. <laughs> 둘 다.
네, 멋,
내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멋있어요.
확실히 한국 가드들이 그게 몸에 배어 있어서 단기간에 바꾸기가 쉽지 않나 봐. 근데 되게 좋았던 게 너네 영상 나도 이제 올리면서 중고등학생 친구들 팔로우가 엄청 늘었어. 약간 그 친구들도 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 이제 오, 언더아머 이렇게 대회나 이런 데 나가면은 저 형들처럼 커리 캠프 가고 커리 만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런 캠프나 이런 게 좀 더 커졌으면 좋겠어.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좋은 거.
이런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다른 나라 와서 이렇게 농구한 적이 처음이니까.
어. 어. 아. 네, 이제 모든 수속을 마치고 비행기에 잘 탔습니다. 맨날 커리 영상을 올리고 뭐 커리 기사도 많이 썼고 했는데 기자로서 이제 커리를 실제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그래서 커리가 이게 뭐 살아있는 사람인지 전설 속의 동물인지 몰랐는데 이번에 가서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고 왔습니다.
女士们、先生们， 中 国国际航空公司的航班，您的座位号码位于行李架下 方，请将您所有的手提行李存。
여러분, 커리 잘 살아있고요. 저희도 잘 살아서 돌아갑니다. 안강비, 양우혁, 김건하 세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와 스테픈 커리 그리고 농구대학 커리 브랜드 언더아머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과 구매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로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